안녕하세요. K리그 3라운드가 끝이 났네요. 가볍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K리그 1부 리그의 팀 순위를 보면 울산이 3전 전승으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로 포항과 FC서울이 2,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최하위에는 수원과 강원이 3전 1무 2패로 나란히 11위, 12위를 기록했습니다. 선수를 보면 포항의 이호재, 대전 김인균 선수와 티아고 선수, 전북의 문선민, 포항 정재희, 수원FC 무릴로, 울산의 엄원상 선수가 2득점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슈가 될 만한 건 FC서울의 최철원 골키퍼가 울산전에서 어마무시한 실수를 하며 승점 3점을 울산현대에 헌납했다는 거죠. 프로리그에선 굉장히 보기 힘든 실수로 전후반 열심히 뛰었던 동료 선수들과 감독, 서울 팬들에게 허무함을 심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 역시 무승부에 배팅이 들어가 골키퍼의 실책이 너무 크게 다가왔으니 서울 팬들은 얼마나 황당했을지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4라운드에서는 서울이 제주로 원정을 가는데 제주는 인천에 지고 수원FC와 대구하고는 비겼습니다. 서울이 약간 우위로 무승부나 원정승을 이룰 것 같고요. 울산은 홈으로 수원FC를 불러들입니다. 역시 울산은 무난하게 승점을 챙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부 리그를 살펴보면 김포, 김천, 부산이 한 경기씩 덜 치른 상태에서 경남, 김천, 부천이 2승씩을 거두었습니다. 경남 승점 7점으로 1위이며 김천과 부천이 승점 6점으로 그 뒤를 달리고 있습니다. 천안이 3전 전패로 13위에 있으며 서울이랜드와 충남아산이 아직 1승을 챙기지 못해 나란히 11, 12위에 있습니다. 득점 순위를 보면 경남의 원기종 선수가 3득점으로 앞서 있고 그 뒤를 서울이랜드의 브루노 선수, 천안의 모따 선수, 안양의 조나탄 선수, 충북 청주의 파우리뉴 선수가 두 골씩을 기록 중입니다. 원기종 선수를 제외하고 전부 용병이네요. 4라운드를 살펴보면 경남은 4라운드를 홈에서 충북 청주를 불러들입니다. 이번에 김포하고 비기기는 했지만 못해서 비긴 건 아닙니다. 잘 싸우고 비겼기에 뭐라고 할 수도 없네요. 김포의 수비가 신들린 듯 잘했고 김포에겐 운도 따라주었습니다. 경남은 충북 청주를 홈으로 불러들여 다시 한번 밀어붙일 것 같습니다. 김포는 전남으로 원정을 가는데 전남과 경남은 비교할 수가 없죠. 김포의 원정승이나 무를 기대해봅니다. 해외 소식으로는 손흥민 선수가 노팅엄 포레스트 전에서 시즌 6호 골을 넣었고요. 부상에서 돌아온 황희찬 선수가 뉴캐슬 전에서 후반 교체되자마자 첫 골을 터뜨렸습니다. 크게 박수를 치고 싶었는데 비몽사몽인 상태로 보던 중이고 늦은 시간이라 졸린 눈으로 마음으로만 쳤습니다. 아쉽게도 팀은 뉴캐슬에 2대1로 졌습니다.
29회차 배팅 내역과 적중 여부 공개합니다. 1차 배팅은 김포와 천안을 축으로 배팅했는데 축이 부러져 버렸습니다. 이 축을 기본으로 1점차 정배가 나올 것 같은 안산과 인천을 가져갔습니다. 1점차 무승부 경우에 4가지를 다 샀는데 축이 부러져 이미 비적중이 되어버렸습니다. 2차 배팅은 축을 4개를 잡았습니다. 안산, 천안, 출럼, LAFC를 가져가고 여기에 복병을 FC 서울을 가져갔습니다. 축 6.7배에 서울이 승이나 무를 하면 20배가 되어버려서 매력적이었는데 아쉽게 되어버렸습니다. 총 배팅액은 13,000원에 환수는 6,700원이네요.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63, 6,300원 손해봤습니다. K리그 4라운드 차에서 잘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